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경기도 광명시에 사시는 김경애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자매의 영혼입니다. 80년대 초 가을에 있었던 일입니다. 나는 국민학교 4학년이었습니다. 우리 집에는 엄마, 아빠, 딸 셋이 살았습니다. 엄마, 아빠는 시장에서 과일 가게를 하느라 항상 바빴고, 둘째인 나는 바쁜 부모님을 돕기 위해 집안일을 도왔습니다. 맏딸은 살림 미천이라는데 우리 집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언니는 6학년이었는데 공부는 잘했지만 엄청 이기적이었습니다. 집안일은 물론 동생들을 챙겨주는 일도 없었습니다. 나는 집안일도 하고 3살 어린 동생 경희를 돌보았습니다.
언니, 나 배고파. 라면 끓여줄까? 언니도 라면 먹을 거야? 안 먹어. 선생님이 라면은 건강에 안 좋대. 알았어. 그럼 내 거랑 경희 거만 끓인다.
잠시 후 라면을 끓여 동생과 같이 먹으려는데 언니가 젓가락을 들고 달려들었습니다.
언니, 왜 먹어? 안 먹는다며? 아, 지금 막 라면을 보니 배가 고파지네.
나는 그런 언니가 얄미워 째려보았습니다.
야, 모자라면 하나 더 끓여 먹어. 뭘 그렇게 쳐다봐.
언니는 늘 이런 식으로 얄미운 행동만 했습니다.
그럼 라면 먹고 언니가 설거지해. 응, 알았어. 싱크대에 넣어놔.
나는 언니가 웬일로 설거지를 하나 했더니 엄마 아빠가 오실 때까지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설거지통에 쌓인 그릇을 본 엄마가 부엌에서 잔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아이고, 지지배들아. 먹었으면 설거지를 해놔야지. 엄마, 언니가 한다고 안 했어.
내 얘기가 끝나기 전에 언니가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나 숙제하느라 바빴어. 경혜가 할 줄 알았는데.
그 말을 듣고 한마디 하려는데 엄마가 저녁상을 들고 오셨습니다.
됐다. 밥이나 먹자.
나는 화를 꾹 참고 언니를 째려보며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서 동생 숙제를 도와주고 있는데 언니는 이어폰을 끼고서 즐겁게 흥얼거리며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습니다. 저렇게 얄미운 언니를 보며 언니가 꽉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언니는 늦은 시간까지 TV를 보며 놀다가 온 가족이 잠자리에 들려는데 급하다는 듯 말했습니다.
아, 맞네. 내일 신체검사 날인데 목욕해야 되는데. 엄마 뜨거운 물 있어? 얘는 하루 종일 뭐하고 이제야 목욕을 한다는 거야? 연탄불에 물 올려놓을 테니 혼자 목욕해라. 엄마는 잘 테니까.
엄마에게 꾸지람을 들은 얄미운 언니가 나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예, 경혜야. 이따가 등 좀 밀어줄래? 내가 미쳤냐? 나도 지금 잘 거야. 혼자서 때 밀고 자.
나는 매몰차게 거절을 하고 작은 복수의 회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꿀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런데 기이한 꿈을 꾸었습니다. 하얀 옷을 입은 언니를 누군가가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끌려가는 언니가 날 바라보며
경혜야, 경혜야 살려줘. 경혜야, 제발 나 좀 살려줘.
라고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끌려가는 언니를 안간 힘을 쓰며 부여잡고
언니, 안 돼, 언니, 언니
라고 소리를 지르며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언니 잠자리를 보니 언니가 보이질 않았습니다. 나는 무의식적으로 부엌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부엌 바닥에 의식 없이 쓰러져 있는 언니를 발견했습니다. 나는 놀라서 엄마 아빠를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아빠는 깜짝 놀라며 언니의 상태를 확인한 후 급하게 언니를 안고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엄마에게 동치미 국물을 떠오라고 하셨습니다. 아빠는 의식이 없는 언니를 아빠 품에 안고서 동치미 국물을 조금씩 먹였습니다. 그러자 잠시 후 언니가 깨어났습니다. 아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연탄가스가 새어나왔나 보다. 오늘 연통 손 좀 봐야겠어. 다음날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 언니는 멀쩡해 보였습니다. 언니는 나를 보더니 와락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경혜야, 널 보니까 정말로 반갑다. 살려줘서 고마워.
그리고 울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도 감동이 복받쳐 같이 엉엉 울었습니다. 언니가 살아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언니에 대한 미운 마음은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가족들끼리 영혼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서로 영혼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서 위급한 언니의 영혼이 나를 깨운 것이라고 말입니다. 아, 예, 상당히 진지한 <laughs> 사연이었습니다. 그렇죠. 이게 가끔 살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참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그 영적으로 가족들끼리나 아니면 가까운 지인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그런 생각할 때가 가끔씩 있는데요. 글쎄요. 아직 뭐 과학적으로 밝혀진 건 아니지만 영혼이라는 것은 진짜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